오늘은 마태복음 이제 스물여덟 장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서론에 관한 말씀. 제가 성경 이렇게 말씀을 나누기 전에 매번 서론을 얘기하는데 사실은 서론이 중요합니다. 왜 서론이 중요하냐면 서론이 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이렇게 이십팔 장 내용이 정리가 안 되면 읽어도 뭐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핵심 내용을 우리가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내용 정리가 잘 안 됩니다. 제일 먼저 생각할 거는 마태라고 하는 제자가 왜 마태복음을 썼을까? 아, 주 약 오십 년경에서 칠십 년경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주후 오십에서 칠십 년 사이, 뭐, 일 세기 안에 이 모든 그 복음, 신약 성경이 다 기록됐습니다, 거의. 근데 왜 그 마태라고 하는 제자가 마태를 썼을까? 요한이라고 하는 제자가 왜 요한복음을 썼을까? 마가복음은 누가 썼으며 누가복음은 누가 썼나? 어, 마태복음은 마, 마태가 썼고요. 마가복음은 마가가 썼고요. 누가복음은 누가가 썼습니다. 요한복음은 요한이 썼습니다. 그 쓴 사람의 이름을 이렇게 사용해서 복음서의 이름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복음서는 크게 네 개를 우리가 사복음서라, 오복음서를 얘기할 때는 히브리서를 갖다가 넣기도 하는데, 통상 우리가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예, 우리가 삼, 세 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그럽니다. 예, 비슷비슷한 그 복음의 내용으로 서로 이게 상호 보완적으로 예, 기록돼 있다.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를 공관복음이라고 그러고, 요한복음은 예, 공관복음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그 위해서 쓴 복음서고, 요한복음은 헬라인들을 위해서 쓴 복음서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서 그 누구를 대상으로 복음서를 썼냐에 따라서 내용이 좀 달라져요. 그래서 그 마태라고 하는 이 복음을 쓰는 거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예, 유대인들의 복음서가 마태입니다. 헬라인들의 복음서가 뭐냐? 그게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헬라인들이 요한복음을 읽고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예를 들면 제일 처음에 그 로고스라고 하는 그 단어를 이렇게 사용해서 로고스라고 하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마태는 유대인들의 복음서니까 유대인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 이야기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뭐 아브라함 그러면 뭐 다 알고 있는 이야기니까. 그래서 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쭉 예수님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성경을 우리가 전체적으로 보면 성경은 구약 성경을 보면 율법과 예언 이렇게 두 가지 큰 주제가 나오고, 신약 성경을 보면 복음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우리가 구약 성경에 율법과 복음이라 아니 율법과 예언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내용을 이렇게 그 생각하면 구약 성경 전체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그 외에 뭐 우리가 시가서라고 하는 시편, 잠언, 전도서 뭐 이런 기타 내용이 조금 있지만 그 거의 대부분이 율법과 그리고 예언이라고 하는 선지, 선, 선지자들이 예언한 예언서에 대한 내용 두 개를 정리하면 구약 성경이 다, 다입니다. 그 중에서 특히 율법이라고 하는 내용은 복음하고 상, 이게 대치되기 때문에 우리가 율법이 뭐냐 그리고 복음이 뭐냐 이 내용을 우리가 잘 정리하고 있는 게 좋습니다. 율법과 복음을 아주 잘 정리한 그 성경의 내용은 요한복음 팔 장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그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를 이렇게 데리고 와서 유대인들이 그 율법에는 이렇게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를 돌로 쳐서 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율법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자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몰라서 묻는 게 아니에요. 아, 그냥 돌 던져 죽이면 돼요. 그게 율법입니다. 아, 근데 뭘 그 예수님께 끌고 와가지고, 그것도 그냥 모셔온 것도 아니에요. 끌고 와가지고 어떻게 할까를 물어봐. 예수님을 곤란하게 하려고, 그, 왜 예수님이 뭐 매일 그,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서 사랑을 외치니까 어떻게 하나 보자 이거죠. 만약에 돌로 쳐서 죽이라고 그러면 사랑이 없는 거잖아요. 용서하라고 그러면 어떻게 율법을 어기는 거잖아요. 이걸 어떻게 얘기할지 한번 보자 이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율법엔 돌로 쳐서 죽이라고 돼 있는데 그거 안 죽이면 율법을 어기는 거예요. 그럼 죽이라고 그러면 죽이라고 그러면 율법을 지키는 거 되지만, 예수님이 평소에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랬는데, 아이고 뭐 보니까 사랑이 없어 사랑이 없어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주 참 곤란한 곤란한 문제에 지금 봉착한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뭐 아주 그냥 우리가 아는 대로 예, 그 문제를 잘 해결하셨죠. 뭐라고 얘기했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예수님이 먼저 막 씩씩거리는 막, 응? 돌 다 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응? 뭐 예수님이 답은 들을 것도 없어. 여러분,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를 끌고 온 사람들은 예수님이 답을 들으려고 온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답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돌로 쳐서 죽이려고. 죽여야 돼. 그래야 율법을 우리가 지키는 거니까. 그래서 돌 들고 막 끌고 와가지고 <laughs> 어, 어떻게 할까요? 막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감정이 격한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이 좀 감정을 좀 깔아앉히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막 흥분하고 있으니까 막 사람들이 막 흥분하면요, 뭐가 안 보여. 막 와, 막 또 군중들이 막 몰려와가지고 막 돌을 들고 막. 예? 예수님이 땅에다가 글씨를 이렇게 딱 쓰시다가, 예? 어쨌든 땅에, 그 땅에 글씨를 썼어요. 성경에다. 뭐라고 썼을까? 그 제가 그냥 생각할 때는 뭐라고 썼는지는 성경에 안 나오는데 예수님께 딱 쓰시면서 그런 게 쓰여졌을 것 같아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아, 요렇게 얘기하는 거구나. 예수님이 딱 그 글로 쓰신다. 쓸 때도 봤을 것 같아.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딱 돌 던지는 애들이 뭐라고 쓰나 이렇게 컨닝하다가 벌써 그때 마음이 찔렸어. 응? 예수님이 딱 다 쓰고 난 다음에 일어나셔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냥 그리고 예수님이 제일 먼저 돌 던질 것 같은 사람 딱 이렇게 한번 쳐다보셨죠. 그러니까 무서워. 예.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만 죄인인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보니까 나는 더 나쁜 놈이야. 예? 저 여자는 들킨 거고 나는 안 들킨 거지. 예? 그러니까 저 여자는 들킨 거고 나는 안 들킨 거지. 안 들키면 죄인이 아닌가? 근데 예수님이 딱 눈빛이 너 한번 돌 던져봐. 그럼 내가 너 죄를 만방에 다, 다윗의 숨은 죄가 있었잖아요. 아무도 몰라. 여러분, 다윗의 죄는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게 했어요. 요압 장군도 몰랐어. 아니, 그냥 전쟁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뭐 그게 작전이니까 우리아를 한 사람을 희생해서 전쟁에 뭐 이길 수만 있다고 그러면, 그러니까 그 다윗의 작전인 줄 알았을 거야 아마. 요압도 뭐 군인이라고 하는 거는 명령에 살고 뭐 명령에 죽으니까 다윗이 그런 작전 명령을 내리니까 뭐 이유는 잘 모르겠고, 아, 이번 전쟁에 이기려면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 제물이 한 사람 필요한가 보다. 그래서 우리아 장군을 막 극렬히 싸우는 적진터에 밀어넣었다가 병력을 다 뺀 겁니다. 우리아 죽게 한 거죠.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를 그 아주 합법적으로 데려다가 이 미망인이 된 사람을 세상에 다윗이 걷어가지고 저렇게, 우리는 전쟁에 나가서 죽어도 저렇게 왕이 그 부인을 걷어갖고 이렇게 너무 훌륭한 왕이야, 너무 훌륭한 왕이야. 그리고 백성들은 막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고 있는데 그게 다윗이 꾸민 궤계라니까요. 백성들도 속이고 요압도 속이고, 그래서 아주 수문제예요, 수문제. 하나님은 보고 아시는 거죠. 우리 주님이 돌 던지려고 하는 사람의 그 수문제를 다 아시기 때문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그러니까 오늘도 오늘도 이게 보면 자기 죄는 정말 태산같이 많은데 남의 죄는 그냥 조그만 것도 막 큰 것처럼 우리가 보고선 막 정죄의 돌을 던지는데, 저는 정죄의 돌을 던진 사람이 나중에 자기 죄가 막 드러나기 시작하면 창피해요, 창피해. 어떻게 어떻게 그런, 그런 죄를 짓는 사람이 남을 막 정죄할 때는 막 의인인 것처럼, 자기만 의로운 것처럼 우리가 그럴 때가 있잖아요. 다윗이 그랬어요, 다윗이. 그랬다가 들통났죠. 그래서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고 돌을 다 놓고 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간음한 여인에게 물어봤습니다. 너를 정죄하던 사람이 어딨냐? 이 그 여자가 막 난 돌 맞아 죽었다 덜덜덜 떨고 있다가 예수님이 물어보니까 이렇게 쳐다보니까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네요. 그러니까 너를 정죄하는 사람들이 정죄하지 않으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 요한복음 팔 장에 이게 율법으로 예수님께서 무섭게 정죄하시고 복음으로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과 복음을 동시에 예수님이 이게 설명하셨는데 뭐 그거 이상 율법과 복음을 더 잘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는 율법이, 신약에는 복음이 나오는데 율법이 뭐며 복음이 뭐냐? 율법은 우리의 죄를 무섭게 정죄해서 죄인됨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주신 법, 율법. 법에는 용서가 없어요. 육백열세 가지 율법을 열두 개 육백열두 개 지키고 한 개를 어겨도 죄인이지. 아, 육백열두 개 지켰, 열두 가지 중에 육백열한 가지 지키고 한 가지 못 지켰는데, 아, 그, 그까지 그 조그만 죄를 하나 졌다고 뭐 죄인이라고 그래. 그, 그냥 없던 걸로 해. 안 됩니다.
율법은 하나만 어겨도 죄인이야. 그러니까 율법은 무섭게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만드신 법. 죄인이 빠져나갈 수 없도록 만드신 법, 율법. 죄인이 죄를 빠져, 대한민국에 있는 법은요, 허술하게 짝이 없습니다. 죄인들이요, 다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머리 좋은 분들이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법은 죄인을 다 잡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게 완벽한 법이 아닙니다. 돈 많고 힘 있고 똑똑하고 뭐 이런 사람들은 다 빠져나가요. 힘 없고 뭐 백 없고 능력 없고 뭐 이런 사람들만 그 그물에 걸리는 거지. 그물이 엉성해요. 근데 하나님이 만든 법은 이게 엉성한 그물이 아니에요. 죄인 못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 앞에 서면 우리가 다 죄인이라고 하는 걸 깨달을 수 있어요. 구약 성경을 읽으면 솔직한 얘기로 구약 성경을 못, 못 읽어야 정상인데 우리 구약 성경도 잘 읽잖아요. 구약 성경을 읽고 우리가 제대로 읽으면 내가 너무 하나님 앞에 죄가 많아가지고 정말 막 진, 그 죄, 내가 이렇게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게 나를 짓눌러서 성경을 읽기가 심지어, 심지어 부담스럽다고 얘기하는 어떤 사람을 제가 본 일이 있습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근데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또 그렇게 죄가 안 느껴져요. 구약 성경은 잘못 읽고 있는 거죠. 구약 성경은 무섭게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거를 그 드러내서 알게 하는 책이 구약입니다. 신약은 그렇게 죄를 깨달은 사람에게 은혜가 은혜가 되는 거예요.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죄가 많다고 하는 거를 깨달을수록 은혜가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은혜가 은혜가 안 되죠? 아, 내 죄는 뭐, 그 뭐, 그, 아, 작은데, 뭐, 이 까짓 걸 가지고, 아유, 저기 뭐, 죄가 많은데, 아유, 뭐, 난 뭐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니까 은혜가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은혜가 은혜 되기 위해서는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를 졌구나 라고 하는 거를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태복음은 그 말 여기 복음이라고 붙어 있잖아요. 마태가 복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쓴 책, 그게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마태복음을 우리가 쭉 읽으면서 복음에 대한, 그래서 이 마태복음을 왕의 복음이라고 그래요. 왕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서른세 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다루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마태복음을 읽다 보면 천국에 대한 비유가 많이 나오는데 서른세 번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왕이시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얘기하고, 이 마태를 쓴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예를 들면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쓴 복음서이기 때문에 구약의 예언을 계속 인용합니다. 한두 번 인용하는 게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에까지 계속 구약 성경을 인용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메시아로 온 분이 확실하게 맞다고 하는 것을 이렇게 증명했습니다. 증명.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계속 인용합니다. 왜 인용하냐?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은 잘하니까 신약은 몰라. 예수님은 잘 몰라도 구약은 다 알아. 구약의 전문가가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어떻게 예수님을 그 설명해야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믿게 할 수 있을까? 구약 성경을 인용해야죠. 봐라, 구약에 이렇게 예언됐는데 예수님이 그 예언대로 오셨다. 구약에 봐라, 또 어떤 선지자가 예언인데 구약의 예언대로 이렇게 왔다라는 얘기를 계속 그런 어떤 방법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복음서. 그래서 오늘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설명하면서 마태는 구약에 있는 많은 예언들을 인용해서 한 가지만 이루어져도 놀라운데 그 수도 없이 여러 선지자들이 예언한 예언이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예수님에게서 다 이루어졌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구약에 보내준다고 선지자들이 예언한 메시아로 온 분이 확실하다. 구원자로 오신 분이 확실하다. 예수님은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신다라는. 오늘 여기 아브라함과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된다고 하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그러니까 뭐 아주 그 복음을 잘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은 스물여덟 장으로 되어 있는데 내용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일곱 개의 기둥이 세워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태복음 일 장서부터 삼 장까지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예수님이 어떻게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한 탄생을 이제 쭉 설명하고 있고, 사 장서부터 구 장까지는 사 장 이십삼 절일 겁니다. 아마 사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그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을 고치시니라. 그러면서 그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 장서부터 구 장까지는 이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을 따라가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가르치시고 어떻게 선포하시고 어떻게 고치셨는지를 다루고 있는 내용이 사 장부터 구 장까지의 말씀이고, 십 장 말씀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예수님의 전도 방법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이제 그에게 이렇게 전도해야 된다고 하는 내용을 이렇게 다루고 있고, 십일 장에서부터 십삼 장까지는 예수님의 대중사역입니다. 예수님이 대중들, 유대인들을 향해서는 어떻게 복음을 전했냐. 예수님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할 때는 세 가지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첫 번째는 표적, 두 번째는 그 비유, 세 번째는 지혜. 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유대인들 이게 대중들이 막 이게 막 구름대같이 벌떼같이 모일 때 예수님이 항상 쓰셨던 방법은 표적과 그리고 비유와 그리고 지혜의 이 세 가지의 방법을 가지고 예수님이 가르쳤다고 하는 내용을 기술하고 있는 게 십일 장서부터 십삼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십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보면 예, 표적이라는 말이 나와요. 표적. 유대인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 보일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근데 이 표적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이 표적이라는 말하고 다른 말이에요. 헬라어가 다르게 돼 있어요. 요한복음에는 일곱 개의 표적이 나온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 표적이라는 말은 두나미스예요. 두나미스. 세메이온이 아니야. 요한복음에 나오는 표적이라는 말은 세메이온이라는 헬라어로 쓰고 있고, 마태복음에 나오는 표적이란 말은 두나미스라는, 다르게 정확하게 번역하면 이적이라는 겁니다. 이적. 하나님이 그 영적 전쟁을 할 때 마귀를 이렇게 막 큰 기적을 보이셔서, 예수님이 대중들은 이렇게 말씀을 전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기적을 행하시고, 또 큰 능력을 보이셔서 마귀를 이렇게 때려잡으시고, 뭐 그런, 그런, 그 다음에는 또 못 알아들으니까 비유를 써서 알아듣게 설명하시고, 그 알아듣는 사람한테 비유를 얘기할 게 뭐, 뭐 있어요? 그냥 얘기해도 다 알아듣는데. 그러니까 잘 못 알아들으니까 알아들으라고 비유를 사용하셨고, 그 다음에 지혜를 통해 가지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전하셨다. 그 다음에 십이 장서부터 십팔 장까지는 예수님의 제자 훈련의 과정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제자 훈련을, 이때부터는 십사 장부터는 예수님이 이제 뽑은 열두 제자, 십, 에, 십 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를 뽑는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십 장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의 그 뽑은 명단 열두 명이 나오는데, 이 열두 명을 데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그 십이 장에서부터 십팔 장까지 보면 훈련을 시킵니다. 훈련. 열두 제자의 훈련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게 십이 장, 십팔 장이고, 십구 장서부터 이십 장까지는 이방인 전도입니다. 예수님이 이방인 전도를 안 했다고 얘기하고, 이게 유대인들의 복음서니까 유대인들만 예수님이 복음을 전한 게 아니고, 예수님은 대중, 그러니까 무리를 향해서도 복음을 전하셨고, 제자들을 통해서도 복음을 전하셨고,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다. 요 내용을 마태가 아주 조목조목. 그러니까 예수님은 복음을 어떤 특정한 제자들에게만 가르친 게 아니고 무리에게도 가르치고 제자들에게도 가르치고 이방인에도 가르쳤다는 거예요. 이방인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칠십 인의 전도대를 뽑아가지고 이방인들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칠십 인의 전도대를 세워서 이방인들에게 보냈다는 내용이 이렇게 누가복음에 보면 아주 자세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 십구 장부터 이십 장까지는 예수님의 이방인 사역에 대한 내용이 기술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이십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예수님의 이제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과 그리고 승천하시는 내용까지. 복음서 끝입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되냐? 그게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사도들이 어떻게 예를 들면 복음을 전했냐? 그게 사도행전이고, 이 복음서는 예수님이 어떻게 복음을, 예수님이 태어나셔가지고 예수님이 그 그리스도의 사역을 어떻게 그 하셨는지, 예수님이 그 가르치는 세 가지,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고치시고 그리고 전도하시고, 대, 무리에게도 복음을 전하시고 제자들에게도 복음을 가르치시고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가르치시고 예수님은 사역을 이렇게 하셨다는 내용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부터 이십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여러분들 요 내용을 딱 머릿속에다가 이렇게, 뭐 어렵지도 않잖아요. 제가 안 보고도 그냥 졸졸졸졸졸 이렇게 설명해 줬는데, 여러분이 요 내용만 딱 머릿속에 숙지하고 있으면 마태복음을 읽는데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아무런. 그러니까 거기는 그 내용을 쓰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수님 제자들을 어떻게 훈련시키셨지? 그 내용을 보려면 십사 장, 십사 장부터 십팔 장까지 그 내용을 쫙 여러분이 보시면은, 아, 예수님이 그 북쪽으로 올라가시면서, 그때는 예수님이 북쪽으로 올라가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훈련시킬 때는 이제 저 북쪽 헐몬산 쪽으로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이제 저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을, 그게 북쪽 지파 단 지파가 있었던 거기에요. 거기 단 지파라고 하는 북쪽의 끝입니다. 끝. 거기서 이렇게 쳐다보면 헬몬산이 보여요. 막 일 년 내내 눈이 이렇게 있는 헬몬산. 거기서 물이 흘러가고 갈릴리 바다가 되는 겁니다. 그, 그 밑자락에 단 지파가 있었던 그 밑자락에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이 있는데 거기서 예수님이 물어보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그, 그 내용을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냐. 그, 거기는 막 가지가지 우상들이 막 쫙 즐비하게 전시되어 있는 곳인데, 너희가 내가 이제는 누군지 알아야 될 때가 됐고 너희가 내가 누군지 아냐. 그리고 제자훈련의 마지막 시험 문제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냐 이러고 물어보신 거예요.
합격한 사람은 베드로밖에 없어. 여러분, 열두 명을 훈련시켰는데 예수님의 시험에 합격자는 베드로밖에 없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긴 또 합격하고도 금방 또, 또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또 예수님의 책망받지만 어쨌든 그 유명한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냐. 예수님 제자훈련의 마지막 그 시험 문제가 그겁니다. 제자훈련 쭉 시키다가 이제는 내가 누군지를 알 때가 됐지. 그러고 물어보신 거예요. 너희는 내가 누군지 아냐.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 알아가는 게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도마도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잖아요. 예수님의 동생 유다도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어요. 야고보도 몰랐습니다. 그냥 형인 줄 알았지. 우리 형이 우리하고 좀 다르긴 다른데, 아유, 좀, 좀 특이하긴 해, 우리 형이. 그치? 야고보는 둘째잖아요. 예수님 태어나고 난 다음에 다음에 태어난 게 야고보인데, 어떻게 보면 마리아가 낳은 육신의 아들은 야고보가 장자야. 근데 우리 형이 좀 특, 특이하긴 한데, 예수님의 그 외경에 보면, 아니, 위경에 나와. 위경에 보면 예수님 어린 시절에 막 이렇게 동네 친구들하고 막 놀다가 어떻게 하다가 그 지붕에서 아이가 뚝 떨어져 가지고 죽었대. 그래서 뭐 난리가 났어요. 어떤 놈이 죽였냐, 이 아이를. 그래가지고 막 이제 그 살인범을 막 색출하는데, 그 이제 막 엉뚱한 사람이 누명을 받게 막 생겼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야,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 죽은 애가 뻘떡 일어나고, 얘, 얘가 안 죽이고 딴, 딴 놈이 이렇게 했다고 그래요. 아주 동화 같은 얘기가 있습니다. 오늘 복음서를 시작하는 이제 마태복음 이천십사 년도에 그 이천십이 년도, 이천십이 년도에 마태복음을 다뤘고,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도에 마태복음을 다뤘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십이 년도에 마태복음을 다루고 십육 년도에 한 번 더 했으니까 사 년 만에 했고요, 그때는. 그다음에 십육 년도에 마태복음을 다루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가 왔으니까 약 팔 년 만에 마태복음을 다시 여러분이 듣게 된 겁니다. 여러분이 계속 새벽 기도를 잘하신 분은 이천십이 년도에 마태복음을 쭉 하는 얘기를 들었고, 이천십육 년도에 한 번 더 들었고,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다시 또 여러분이 팔 년 만에 마태복음을 또 듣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뭐 어제 일 같은데 어제 일이 아니에요. 굉장히 오랜 세월이죠. 이번에 다시 마태복음을 저도 이렇게 증거하면서 은혜를 이게 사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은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제 마태복음 서론을 시작하는 첫째 날인데 복음으로 무장하여 복음으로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